분명히 말하지만 이십 대 중반이 넘어서도 특히 삼십 대 이상의 남자인데 여자 경험이 거의 없는 찌질이들은 만나지 마. 이유가 있어. 당신들이 만난 남자들 중에 그 같은 핑계를 대는 놈들이 있다면 그냥 백 퍼센트 개뻥이라고 알면 돼. 공부 아무리 많이 하고 일을 아무리 열심히 바쁘게 해도 시간이 없어서 여자를 안 만나는 남자는 없다. 안녕, 난 여성 전용 남자 여전남이야. 먼저 분명히 얘기하지만 여긴 여자들을 위한 채널이야. 남자들은 니들에게 도움 주려고 말하는 채널이 아니니까 올 필요 없어. 다른 채널, 남자들에게 팁을 주는 채널, 그곳에 가. 여기 오지 말고 환영받지도 못할 거니까. 말했지만 난 여성 전용 남자야. 그러니 오지마. 남자들은 나가. 자, 그럼 이 채널은 여자들만 도움받을 수 있는 내용들만 다룬다는 것을 분명히 다시 한번 밝히고 이어갈게. 오늘의 콘텐츠는 여자가 꼭 피해야 되는 남자 찌질이를 이야기하려고 해. 여자 경험이 거의 없는 찌질남들. 위에 말했듯이 얼마나 여자들이 매력을 못 느끼고 병신 같으면 자기를 알아주는 여자 하나 못 만나겠어. 이런 놈들의 특징은 어쩌다가 여자와 어떤 자리건 같이 하는 기회가 생기면 치근덕거리면서 어떻게든 여자에게 자기의 매력을 보이려고 노력하지. 이런 찌질남은 나이를 초월해. 학생 때는 대부분이 남자고 여자고 찌질이들일 수밖에 없으니까 차치하고 이십 대부터 칠십 대, 팔십 대까지 이 찌질남들은 나이가 젊으나 늙으나 다 똑같다. 즉, 나이만 처먹는다고 해서 찌질이가 저절로 고쳐지는 게 아니다 이거지. 그런 찌질 병신들은 항상 이런 핑계를 대지. 공부하느라 일이 바빠서 등등 인도 하마 개밥 처먹는 소리 말라고 해. 이유는 단 하나야. 걔들이 그냥 못해 찌질이 병신들이라 그래. 얼마나 여자들에게 매력이 없으면 그렇게 여자 하나 제대로 못 만나보고 경험이 없겠냐? 당신들이 만난 남자들 중에 그 같은 핑계를 대는 놈들이 있다면 그냥 백 퍼센트 개뻥이라고 알면 돼. 공부 아무리 많이 하고 일을 아무리 열심히 바쁘게 해도 시간이 없어서 여자를 안 만나는 남자는 없다. 걔들이 그냥 찌질이 병신들이라 못 만난 거다. 이게 정답이야. 무엇이든 직접 많이 해본 사람이 얘기해주는 것이 가장 정답에 가까울 확률이 높지. 이제 나는 이러한 경험을 바탕으로 많은 여성들과 공유하고 도움이 되는 유익한 팁을 제공하고자 이 유튜브 채널을 시작했어. 학교에서 사회에서 가르쳐주지 않는 여성을 위한 꿀팁을 웬만한 남자들보다는 여자 경험이 많은 내가 하나씩 재밌게 전해줄게. 이 채널에서는 여성 입장에서 관심 있는 인간관계, 데이트, 여러 가지 심리 상황 등 다양한 주제에 대해 이야기할 것이야.
틀에 박힌 뻔한 이야기와 뜬구름 잡는 헛된 꿈이 아닌 나의 생생한 경험담으로 실질적이고 현실적인 이야기와 뼈 때리는 팁을 통해서 여성 여러분의 삶에 진정한 재미와 도움을 줄 거야. 여자 경험이 없는 놈들은 대부분이 찌질이거든. 이건 공부를 잘하거나 아이큐가 높거나 무슨 박사건 의사건 교수건 지랄이건 다 똑같은 공통점이야. 어떻게 해야 여자가 좋아하는지 재미있는지 자기에게 매력을 느끼는지 전혀 모르기 때문에 여자에겐 찌질이 놈은 재미도 없고 감동도 없고 매력도 없고 설렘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 거야. 그런 찌질이 놈들이 어쩌다 여자와 만나는 일이 생기면 그 기회를 놓치면 죽을 때까지 또 언제 그런 기회가 올지는 모르니까, 아니 지들도 이런 기회가 몇 년 후에나 또는 평생 오기 힘들다는 것을 아니까 그놈들은 급해져서 더 개찌질 짓거리들을 하는 거야. 학교에서는 이런 걸 절대 가르쳐 주지도 않고 또 선생들도 이런 것에 대해서 모르거든. 찌질남들은, 즉 여자 경험이 없는 모질이 놈들은 당연히 여자에게 어떻게 해야 될 줄을 몰라. 그래서 여자가 좋아하지도 않는 짓거리들을 하면서 육갑을 떠는 거지. 하지만 여자들이 바보가 아니잖아. 한눈에 봐도 매력이라고는 털만큼도 찾아볼 수 없는 찌질이구나. 평생 여자 하나 못 만난다는 것을 바로 알 수 있지. 성범죄와 성희롱을 하더라도 이런 놈들이 대부분 그런 짓들을 하지. 여자에게 인기 있고 경험이 많은 남자는 그런 짓을 할 필요도 없고 한 여자에게 어떻게든 잘 보여서 자기를 내세우려고 애쓸 필요가 전혀 없거든. 가만히 있어도 많은 여자들이 이 남자의 매력을 느끼고 오니까. 분명히 말하지만 이십 대 중반이 넘어서도 특히 삼십 대 이상의 남자인데 여자 경험이 거의 없는 찌질이들은 만나지 마. 이유가 있어. 이 내용을 구체적으로 다음 편에서 정리해 줄게. 말을 하다 보니 길어졌는데 너무 길면 지겹잖아, 당신들도. 그래서 이건 다음 편에서 알려줄게. 구독과 좋아요, 전체 설정 지금 하시고 다음 시간에 여성 여러분이 반드시 피해야 할 찌질남에 대해서 자세히 알려줄게. 여기까지 봐주신 여성 여러분, 오늘도 행복한 인생 사세요.
우리의 여름은 계속돼.
감사합니다.
이 순간은 우리 인생 추억.